앞선 기술력과 품질 경쟁력으로 주로 수입에만 의존하던 초정밀 고속 가공기의 국산화를 이뤄낸 기업이 있습니다. 독일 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시작했지만 더 뛰어난 제품을 만들어내며 독자적인 기술력을 갖춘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촘촘한 기술력으로 탁월한 정확도를 구현해내며 반도체, 자동차, 휴대폰, 정밀금형 등 다양한 초정밀 가공 산업 분야에서 우수성을 입증받고 있는 기업. 과감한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연구 개발로 나노미터급 초정밀 고속 가공기를 생산하는 글로벌 강소 기업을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충남 스타 기업으로 선정된 곳입니다. 게다가 이 기업의 CEO는 기능 한국인으로 등록된 한국을 빛내는 대표 기술자인데요. 실력이 신뢰를 만든다는 기업 모토를 가지고 대표뿐만이 아니라 전 직원 모두 실력이 수준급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실력을 갖고 있는 기업인지 지금 만나러 가보실까요?
천안시 서북구에 위치한 초정밀 고속 가공기 전문 기업. 안정적인 정밀도와 반복성을 제공하는 초정밀 고속 가공기와 자동화 시스템 등을 갖추고 개발부터 설비 제작, 판매 후 교육, 사후 관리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의 경영 프로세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초정밀 NANO 고속가공기, 초정밀 워터젯 가공기, 초정밀 가공기를 개발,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가 개발하기 전에는 독일과 스위스, 일본 등에서 전량 수입에 의존했었습니다. 일반적인 가공 방식은 가공 후에 사람 손으로 직접 마감 처리를 하는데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최상의 정밀도를 구현해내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희 설비는 최고의 정밀도와 8나노미터 수준의 표면 조도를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정확하고 빠른 처리 속도로 촘촘하고 안정적인 정밀도를 구현해내며 다양한 산업군에 활용되고 있는 초정밀 고속 가공기.
초정밀 NANO 고속가공기는 최고의 정밀도, 고품질의 표면 조도를 요구하는 가공 분야에 주로 사용됩니다. 주로 자동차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램프, reflector, 센서류, 그 다음에 의료부품 등이 있고요. 스마트폰의 케이스 글라스, 반도체 분야의 subsector, shower head, solder ball, micro hole 가공 등이 있습니다.
그동안 해외 수입에만 의존하던 초정밀 고속 가공기 국산화의 성공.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꽤 오랜 시간 체계적인 준비를 거듭하며 괄목할 만한 성과를 꾸준히 이뤄왔습니다.
기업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입구 벽면에 전시된 다양한 상장이 눈에 띄는데요. 기업이 이뤄온 눈부신 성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올린 기술력은 다양한 특허증이 증명해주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대통령상을 비롯한 각종 표창장은 국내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을 인정, 혁신 발명으로 따낸 장영실상부터 충남 지역의 스타기업 선정까지 초정밀 고속 가공기 분야의 국내 최고를 자부합니다.
저희 현재 국내에서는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설비를 같은 동종업계에서 따라올 수 있는 설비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는 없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생산 중인 고속가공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금형을 가공하기 위한 용도의 가공기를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근데 생산하고 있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아주 하이엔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고속가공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기술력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세계 상위권에 해당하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내 유일 그리고 세계 상위권 기술력을 자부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24시간 자체로 무인 자동화 기계고요.
3축과 5축, 가공기계 등 독자적인 무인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해 미세한 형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계를 제작하고 세밀 작업이 필요한 다양한 기업으로 활발히 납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동화정밀공업이라고 이제 페트병 만드는 공장으로 가는데, 또 다른 곳에 들어와서 계속 24시간 돌면서 똑같이 아주 굉장히 고품질의 금형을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장비입니다.
생산성이 엄청나게 증가하겠어요.
네, 그리고 생산성도 좋고 이 하는 사람마다 품질이 매번 바뀌니까 그러니까 저희한테 이제 저희하고 상담을 해서, 아, 그러면 꼭 그런 사람들이 없어도 그런 어떤 엔지니어들이나 그런 그 마무리 작업을 하는 어떤 그 기술자들이 없어도 똑같은 품질을 낼 수 있는 장비를 이제 우리가 개발을 해서 이제 납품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사실 외산 장비를 쓰면 서비스가 되게 문제인데 쉽지 않은.
또한 외산 장비를 사용할 경우 AS 기간이 상당히 길어져 애를 먹는 경우가 다반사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 기계 가공해서 끝낼 수 있는 기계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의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기계의 국산화를 이뤄낸 겁니다.
이제 이 기계는 이제 주로 이제 우리 국내 대기업이나 아니면 이제 중견기업 아니면 이제 초정밀 가공을 하는 기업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이 기계가 얼마나 정밀하게 가공이 되는지 샘플을 지금 만들어내고
네네, 샘플 테스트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에 최적화시켜서 장비를 같이 납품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 기술력, 이 기계 자체가 국내 유일하다는 거잖아요.
예, 저희 지금 국내에서는 저희가 초정밀 고속가공기 저희 하나고요.
국내는 하나고, 그럼 그전에는 해외에서 다 이 가공된 제품을 수입해 온 거예요?
예, 저희가 이거 개발하기 전까지는 전량 다 해외에서 수입을 했고요. 한 3년 전부터는 저희가 이제 국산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랜 기간 준비하고 쌓아온 기술력으로 2018년 초정밀 고속 가공기 개발에 성공.
제품의 완벽함을 구현해내기 위해 촘촘한 검수와 조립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개발부터 제조까지 직접 진행하기 때문에 어떤 문제도 자체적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부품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조립을 해서 장비를 만드는데 이제 입고 과정에서 좀 정밀하게 검수를 하죠. 그리고 그 부품을 가지고 부품끼리 쌓아 올라가서 정밀하게 조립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완성된 초정밀 고속 가공기는 최고의 정밀도로 오차 범위를 최소화한 제품을 만들어내는데요. 고온과 냉각을 넘나드는 제조 과정을 버텨내기 위해 기계의 프레임은 폴리머 콘크리트 소재를 사용하고 동시에 최적의 온도관리 시스템도 작동시키게 됩니다.
저희가 만든 장비를 가지고 그리고 고객에 의뢰한 제품을 저희가 직접 여기서 가공을 하고 납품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이 제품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2D 파일이나 3D 파일을 가지고 저희가 직접 CAM 작업해서 장비가 읽어들일 수 있게 프로그래밍을 한 다음에 직접 가공하는 곳입니다. 네. 이 제품은 반도체 지그에 들어가는 제품이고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홀수가 3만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홀의 직경이 0.3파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가공하는데 가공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여러 많은 수많은 홀이 있어서요. 가공하기 매우 까다로운 제품인데 저희 장비로 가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까다로운 기술력으로 구현해낸 결과물입니다.
유럽에서는 이런 이제 보석 저희 장비에서 생산된 제품이고요. 이것은 이제 수소 자동차의 연료 분리판 금형이고요. 요거는 이제 BGA 반도체의 이제 BGA라는 어떤 부품이고요. 그다음에 이곳은 이제 자동차의 이제 헤드램프 반사경입니다. LED 반사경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예전에는 가공이 안 돼서 대부분 이제 사람이 어떤 이제 손으로 작업을 하거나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까지 다 가공해서 기계에서 다 끝을 낼 수 있는 이런 이제 기계입니다.
기계로 다루기엔 한계가 있어 반드시 수작업을 필요로 했던 초정밀 가공 작업. 이제 기계화를 이뤄내며 더욱 균일하고 더욱 정확한 제품을 구현해낼 수 있게 된 겁니다. 국내 개발이 성공하기 전 일본 등 해외에 의존했던 초정밀 장비. 2018년 일본의 수출 규제 발표로 국내 다수의 기업이 곤경에 처할 거라 예상했지만 오히려 국산화의 기회를 삼으며 전화위복의 기회가 된 셈인데요.
사실 기존의 외국 장비들을 사용했던 어떤 그 기업들이 국산 개발을 했다 그래서 선뜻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그 일본과의 수출 규제, 그 다음에 이제 팬데믹 이런 상황이 오면서 외국 장비들에 대한 서비스나 수입품에 대한 것들이 늦어지는 것 때문에 이제 생산 차질이 굉장히 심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시장에 저희가 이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었고요.
수출 규제 시기와 개발 완료 시기가 맞물리며 더욱 큰 기회를 잡게 된 김진일 대표. 기계 부품의 종합검진이라 일컬어지는 신뢰성 평가에서도 무난히 통과하며 기술의 날개를 다는 순간이었는데요.
이제 외국 장비들이 고장이 나면 쉽게 수리가 안 되거든요. 굉장히 고가고. 그 수리를 저희가 해드리고 그 수리하는 기간 동안에 저희 장비 가지고 그 생산품을 생산을 해드렸는데, 그런 생산품들이 오히려 이제 스위스나 독일 장비들보다 더 우수하다라는 이제 평가를 받았고요. 그 평가 받는 바람에 저희 장비가 사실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판매가 됐고, 그 다음에 또 계속 수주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같은 결과는 결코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해외 선진 기술을 배우기 위해 때로는 무모해 보이는 도전까지 마다하지 않으며 공격적인 혁신 경영을 펼쳐왔습니다.
이제 일본보다는 사실은 독일이 더 기계기술은 우수하고요. 그 기계기술 중에 아까 저희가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는 이제 폴리머 콘크리트나 이제 기계 내부의 온도 제어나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진동이나 이런 것을 사실은 국산 기계를 만들면서 보질 못했어요. 근데 독일을 가서 17년 전에 그걸 보고 저희가 그 장비에 대한 조립을 정말 먼저 계속 메일을 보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받아들여져 가지고 저희 맨 처음에 이제 조립 인원부터 보내서 한 6개월 단위로 무보수로 조립을 했습니다. 저희는 아, 이런 기계는 이렇게 조립을 하는구나 라는 기초를 사실 거기서 배웠죠. 그래서 그런 것이 지금은 저희 노하우고요.
독일의 선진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인 결과 지금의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는데요. 대표의 결단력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적극적으로 따라준 임직원들이 함께 이뤄낸 결과입니다.
일단 가게 된 동기는요, 저희가 서비스도 해야 되고 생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생산 공정이나 아니면 그 선진 기술을 좀 많이 배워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생산 라인에서 어떻게 제조가 되고 있고 이 설비의 어떤 파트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파트에 대한 문제점이 뭔지, 아니면 어떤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실질적으로 보고 배웠죠.
가능성을 믿고 흔쾌히 독일행을 선택했지만 그 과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겁이 났습니다. 겁이 났지만 이걸 과연 해야 할지, 또 이걸 해서 과연 남들이 다 만들고 있는 장비를 이걸 또 우리가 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 어떡할까, 그런 우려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남들이 못하는 일들을 실질적으로 해보기 위해서 그 경험, 또 그다음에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서 저희가 직접 해보기로 실행을 했죠. 그래서 현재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희가 잘 선진기술을 접목시켜서 현재 좋은 퀄리티의 설비를 지금 제조하고 있습니다.
노력한 결과가 결실을 맺어가는 모습은 직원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고의 실력을 갖추기 위해 늘 노력하는 직원들. 세심한 작업을 요구하는 생산기술팀. 설계한 제품이 실물로 제작되기 전 시뮬레이션 및 해석을 통해 가상 완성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저희가 설계한 기계들이고요. 이 기계의 처음부터 베이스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인 것까지 볼트 하나부터 끝까지 다 저희 자체적인 기술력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화면이 다 풀3, 그 전체 구성이 설계가 전체 3D로 구성이 되어 있고, 모든 부품은 해석을 통해서 가장 안정하고 고속 고정밀이 나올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봐도 난해해 보이는 작업들. 이처럼 복잡한 설계를 완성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할지 상상하기조차 힘든데요. 정확한 계산이 떨어져야만 완벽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을 필요로 합니다.
마찬가지로 프레임하고 이 주물 베이스 구조가 가장 난해하고 어려운 구조입니다. 이게 조금만 살을 더 붙이거나 더 빼더라도 뒤틀어지거나 변형이 일어나기 때문에 장시간 가공에 굉장히 취약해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끊임없이 계속 개선하고 해석하고 또 시제품을 개발하는 것들이 저희가 하는 일들 중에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고 또 핵심 기술이기도 합니다.
끈질긴 연구 끝에 핵심 기술을 하나하나 탄생시키며 노하우를 쌓아가는 사람들. 또 다른 혁신을 만들어내기 위해 오늘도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적극적인 의견을 교환합니다. 특히 김진일 대표는 남다른 기술력을 보유한 대한민국 기능 한국인 135호로 직원들의 든든한 멘토이기도 합니다.
저희 대표님은 일단 현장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해오셨던 엔지니어 출신입니다. 그리고 고속가공기 특성을 굉장히 잘 이해하고 계시고, 저희가 개발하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명확하게 나아갈 길과 또 개발 방향을 지시해 주신 어떤 그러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직적인 조직 문화를 지향하고 대표와 임직원 간에 언제든 편하게 소통할 수 있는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그 덕에 업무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도 함께 해결해 나가며 스트레스를 혼자 짊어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지원할 때 굉장히 격의 없이 대하시려고, 장난을 치고 격의 없이 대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려울 때도 대표님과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좀 편한 분위기에서 같이 좀 일을 할 수 있는 그러신 분인 것 같습니다.
직원들이 대표와 편하게 소통하고 또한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언제든 편하게 들러 차 한잔 나누며 격없이 대화할 수 있는 카페도 마련돼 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제일 부족한 건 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휴식 공간이거든요. 이제 운동하는 공간, 그 다음에 이제 잠을 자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커피 마시고 좀 쉬는 공간. 이 건물을 지면서 제일 먼저 많이 신경을 썼던 게 어떤 직원들 휴식 공간을 제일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몸이 좀 피곤할 때는 다리를 쭉 뻗고 쉴 수 있는 침대가 구비돼 있고 또 다른 공간에 넓은 탁구대까지 마련돼 있어 언제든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머물고 싶은 직장, 다양한 방법으로 긍정적 동기를 부여해주는 회사, 스스로 실력을 쌓으며 기업의 발전이 곧 나의 발전이라 여기는 직원들이 이 기업의 가장 큰 재산입니다.
국내에서 리니어나 고속가공기를 만드는 회사들이 지금 전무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처럼 도전 정신을 가지고 만드는 회사들이 없습니다. 지금 고속가공기나 방전기나 이런 것들이 Made in Korea로 해가지고 전 세계적인 해외 시장에 많이 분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Made in Korea로 전 세계적으로 판매하고 알리고 싶습니다.
네, 처음에 저희가 고속가공기를 만들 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어떤 회사냐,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기계를 팔고 또 영업을 하는 또 다니면서 느끼는 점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은 이미 패스가 됐다, 가격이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실 때 아, 제가 나가는 방향이 정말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이 회사에 다니는 그런 자부심이 많이 느껴집니다.
실력이 신뢰를 만든다는 기업 모토를 바탕으로 전 직원이 우수한 실력을 갖추기 위해 항상 노력하는 기업.
앞에서 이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며 모두가 함께 최고를 향해 나아갑니다.
저희 회사는 일단 기술 어떤 집약적인 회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물론 세계에서 초정밀 가공기의 1등이 되는 회사가 당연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직원들도 그에 따라 또 최고의 엔지니어들이 될 거고요. 초정밀 가공기 제조회사니까요. 세계에서 최고인 초정밀 가공기 회사를 만드는 게 꿈입니다.
수많은 난관 속에서도 매번 그 한계를 뛰어넘으며 불가능이란 없다는 것을 입증해온 기업. 새로운 기술력을 배우기 위해서라면 그 어디라도 당장 찾아갈 준비가 돼 있는 대표와 그런 대표를 신뢰하며 더 큰 세상을 향해 함께 전진해가는 직원들. 차근차근 준비해온 시간과 겹겹이 쌓아온 실력으로 독자적인 기술력을 만들어낸 강소기업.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기계 기술로 초정밀 가공기 분야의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 오늘도 멈춤없이 전진합니다.
기회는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새로운 도전인 만큼 많은 어려움들이 존재했지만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로 막힘없이 전진하다 보니 큰 기회를 만나 큰 성장을 이룬 기업. 수많은 한계를 뛰어넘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처럼 계속 또 열심히 매진하다 보면 더 큰 기회를 만나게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지나온 20년보다 앞으로의 20년이 더 빛나는 기업이길, 최고의 기술력으로 세계 속에서 명성을 떨쳐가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